안녕하세요. 업데이트 알려드리러 온 골바입니다. 자, 이번에 12.5 업데이트에서 뭐가 생겼냐? 제가 진짜 기다렸던 건데 전투 스킵이 추가됐어요. 그 양홍콩을 두 번 탭해서 두 개를 소모하고 동시에 트레저 레이더랑 고양이 박사를 사용하여 스테이지를 스킵할 수 있습니다. 이게 한 번 깬 스테이지를 스킵할 수 있는 거고 깨지 않은 스테이지는 스킵이 불가능해요. 지금처럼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모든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야, 지도까지 발굴할 수 있죠. 자, 이제 그 다음 초생명체 강습에 체크포인트가 생겼다고 하고, 그 다음에 가마토토 탐험대의 익스플로러 펍이라고 냥코 가마토토 대원을 더 자주 발견할 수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. 과연 제 첫 번째 결과는 어떨까요? 업데이트하면 또 빠지면 안 될 게 있죠. 바로 삼진과 초본능 소식입니다. 자, 일단 울트라 슈퍼레어는 진격의 용 다크히어로즈의 백기사 키클롭스가 삼진이 생겼고, 가파마인과 아수라는 초본능이 생겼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똥파마인은 또 본능 구슬 슬롯이 추가로 생겼다고 합니다. 이것들은 캐릭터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가볍게 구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레전드 스토리가 하나 추가되었고, 그 외 추가 내용은 그냥 여러분들이 천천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중요한 게 없었어요. 그 다음 클리어한 적 없는 초수 스테이지를 여기 미션에 맞게 깨시면 이제 새로운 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 새로운 스테이지로 지금 밀림의 이변 3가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 시간 잘 체크해주셔서 다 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밀림의 이변은 빨리 공략 영상 찍어야 되겠다. 그럼 전 이만 이 업데이트를 즐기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